어느 정도까지 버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수입이 꽤 될 것 같아요. 한 삼백 정도 되지 않을까요?
본업하고 오셨다고 했는데 혹시 어떤 일 하고 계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데이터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무슨 일 하시는 거예요?
보안, 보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펫택시 운행하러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부업을 같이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여자친구가 없어가지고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지금은 이제 부업으로 펫택시만 하고 계신 거예요?
어, 펫택시도 하고 퀵 서비스도 하고 있어요.
그럼 펫택시라는 거는
고양이들도 있기는 한데 강아지들이 거의 주, 주 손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병원이라든지 아니면은 개호텔. <laughs> 예.
음,
이게 매력이 있어가지고 펫택시, 예.
매력 있어요?
어차피 저희가 그 개인 택시를 하려고 그러면은 엄청나게 그 돈이 많이 들어가고 자격증도 따야 되고 그런데 이거는 저희가 투자금도 그냥 자기가 타는 차로 쓸 수가 있고 조금만 저희가 교육하고 뭐 이렇게 하면 진짜 투자 대비 진짜 훌륭한 투잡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돈 들죠. 네, 맞아요. 어, 음, 그러면 아- 어느 정도 일하세요?
펫 같은 경우에 쉬는 날에는 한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 하고 있고 퀵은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만큼, 예, 골라서.
어, 만큼. 음,
그래가지고 펫은 저희 동네 강서구에서만 하고 있고 퀵은 금액대 뭐 보통 만 원대 그 정도 퀵은 잡고 있어요.
음, 그러면 한 달에 며칠 하시는 거예요?
이교대기 때문에 계속 바뀌어요.
아, 그럼 얼추 일주일에 한 삼, 사 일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뭐,
외로울 땐 더 하고요.
어, 그러면 오히려 외로울수록 돈을 더 버는 구조네요, 이게?
예, 지금 엄청 외로워가지고
이거를 만약에 내가 전업으로 해본다. 어느 정도까지 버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서울 시내로 막 다 돌아다니면 어, 수입이 꽤 될 것 같아요. 한 삼백 정도 되지 않을까요? 예.
어,
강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펫택시 많이 사용하세요, 혹시?
예, 거의 다 사용해요. 강아지랑 같이 이렇게 탈 수 있어갖고 편해요. 우선은 편하고 일반 택시 같은 경우는 거의 거부를 많이 좀 해요.
아, 음,
근데 필요할 때 하면은 그 빨리 안 잡혀져요, 택시가.
네. 아, 택시가 잘 안 잡혀서.
아, 택시가 잘 안 잡혀져요.
음.
그래가지고 그게 좀 힘이 드네요.
밤에는 퀵이 없어요, 거의. 퀵을 시키시는 분들이 퇴근을 하게 되면 야간에는 없으니까.
아, 그러네.
예. 펫은 또 야간에도 있고.
어, 그럼 낮에는 보통 퀵을 많이 뛰셔야겠네.
어, 맞아요. 예.
예.
취미생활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힘들게 하고
아.
예, 예.
싶진 않은 것.
즐겁게.
어, 이건 진짜 부업으로 괜찮다, 그죠? 펫이랑 펫 사이에 좀 뜨는 시간이 있으면 그 사이에도 퀵하면 될 것 같고.
예, 예, 맞아요. 무엇보다도 남아도는 시간들을 제가 유익하게 쓸 수 있다는 점이 어, 제가 일 년을 지나오면서 잘했다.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행복하시죠?
아, 그럼요. 날아갈 것 같습니다.
그런 멘트 안 하면 진짜 같은데 지금 그런 멘트 하니까 이미지가 느껴지거든요.